우리가 욕심이 앞서면 무식해진다. 선생님 가르침 줬죠. 요건 정확한 겁니다. 대자연의 법칙으로. 네가 아무리 많이 배워서도 어떤 것에 욕심이 갈 때 너는 무식해진다. 아, 요거예요. 아무리 유식해도, 유식한 걸 꽉 채워놨었더라도 유식한 걸 꽉 채워놨다라고 하면 욕심을 내지 않아요. 욕심을 우리가 냈다라고 하는 것은 너가 뭔가에 좀 모자란다 이 말입니다. 그래서 욕심을 내는 거거든요. 욕심 내는 게 잘못했다라고 하는 게 아니고 그 욕심을 내는 순간 네가 갖추는 유식함도 바뀐다 이 말이에요. 그래서 행동을 무식한 행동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교만해지고, 교만해진다라는 것은 못 배운 만큼이다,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. 그걸 뭐 교만하지 마라 이 소리 하는 게 아니고 정확한 잣대는 있어야 되지 않느냐. 그렇게 교만하다라는 것은 네가 못 갖춘 만큼의 지금 그 모습이 나오고 있다. 이것은 시간이 지금은 그냥 가는 것 같지만 정확하게 네 앞날을 망친다. 정확하게 망친다. 앞날이 오늘 내일 살고 말 게 아니고 계속 앞으로 살아야 되기 때문에 뭐 어떤 단계에 가가지고 이거를 못 차고 올라가고 여기서 망쳐버리고 더 이상 못 가는 거거든요. 이제 요게 이제 교만이라고 하는 겁니다. 교만 때문에 피해를 보는 것은 지금은 네가 모르지만 조금 있으면 어느 정도 이렇게 네가 여기에 애를 줘가지고 2년 동안 보통 2년 내지 3년이죠. 3년 동안 너를 이 부장 자리를 줬는데 부장으로서 있으면 좀 교만한 것은 3년 동안은 네가 모르겠지만 좀 교만했던 것이 3년 지나서 네가 더 진급을 해야 된다든지 더 어떤 선에 올라가야 될 때 이때 교만했던 것들이 정확하게 네한테 와서 너를 해치거든요. 더 못 가게 만든다 이 말이죠. 요런 거. 우리가 이제 학교에서 공부를 하더라도 네가 교만했으면 그 다음에 네가 서울대학 들어가도 될 사람이 교만 떨고 사는 바람에 고등학교 졸업하고 서울대학을 정확하게 못 가고 한양대학을 간다. 한양대학이 조금 저거 하나 하여튼 뭐 비슷하나 하여튼 뭐 이상하게 이래 가고, 그 다음에 조금 더 떨어지면 그보다 한 단 더 밑에 가고, 조금 더 떨어지면 한 단 더 밑에, 정확하게 가집니다. 이 학교 왜 떨어졌는가를 네가 생각해야 된다라는 거죠. 이제 앞으로는 이걸 잡아야 돼. 그러면 그거를 다른 거는 내가 재수를 하려면 재수를 하면서 무엇이 내가 문제였었는가 정확하게 잡아가지고 요거를 공부를 해야 돼요.
이 하늘이 요걸 보고 있는 거거든요. 신께서는 요걸 보고 있는 거예요. 우리 이 하느님이라는 신께서는 너가 무엇을 잘못했는가를 파악을 해서 그거를 다시 다스려 갖고 노력을 하느냐, 이걸 보고 있단 말이죠. 그거는 놔둬버리고 맨 수학이 좀 모자랐는데 내 그것 때문에 떨어진 것 같아 라고, 또 뭐 나는 뭐 자연은 이게 자신 있는데 무언가는 또 뭐 이렇게 그쪽으로 핑계를 자꾸 대거든요. 아니에요. 네가 무엇을 잘못한 게 있는가를 지금 끌어내야 됩니다. 그래야 그 다음 눈이 떠이거든요. 수학이 안 보이던 것도 떠여버리고, 응? 과학이 안 보이던 것도 떠여버리고, 국어가 안 보이던 이 약한 점도 뚫려버린다는 얘기죠. 무엇이 잘못됐는가. 이걸 바르게 파악을 하려고 들지는 안 하고, 그래서 삼수하고 뭐 7전에 8기가 뭐 개사태 이게. 이게 아닌 거죠. 우리는 잘못 잣대를 갖다 대는 겁니다. 그래서 계속 어려움을 겪다가 7전 8기 안 하려 그러면 낮은 데다 가버리는 거죠. 여기 이제 실력 갖추는 원리라는 것이 책을 보고 무슨 뭐 그 과목을 잘하고 못하고 해서 그런 것이 아니고 30%는, 70%는 그런 거를 잘하는 데서 있지만 30%는 대자연에서 운용하는 법칙 안에 들어가는 겁니다. 그래서 떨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떨어지고 이 30%가 있기 때문에 네가 아무리 공부를 70%도 못 낸기 어디 가가지고 신임한테 가가지고 그 당시 한참 신임들한테 원력 줄 때, 또 저 신부님 뭐 목사님한테 원력 줄 때, 도인들한테 원력 줄 때, 뭐 무당들한테 원력 줄 때, 박수들한테 이럴 때 그게 갖고 어떤 학교 들어가면 되겠느냐고, 우리 아들 어떻게 하면 뭐 걸리겠느냐고 이런 것 중에 30%가 있기 때문이에요. 응? 대자연에서 주는 힘 30%가 있기 때문에 요거를 보태 가지고 어디 가게 하려고 지금 하는 겁니다. 70%는 본인들이 하는 것이고 본인들이 내가 가지고 있는 이 특성에 따라 가지고 열심히 공부를 하면 되는데 30%는 자연에서 움직이는 힘으로 돌아간다라는 얘기죠. 그래서 이제 고시 공부하는 사람들이 자연의 힘으로 굉장히 많이 작용을 받죠. 왜? 너는 고시를 합격해버리면 무소불위의 자리에 가기 때문에 국민들을 좌우지할 수 있는 자리에 가기 때문에 이거는 하늘이 스스로 보살피거든요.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제 요 좋은 예가 될 거예요. 이 사람도 고시 공부를 할 때 네가 시험을 어디에다가 치는지를 모르고 있어.
이 고시 공부를 할 때 시험을 치는 것이 저쪽에 고시장에 가갖고 시험 치는 줄 아는데 넌 착각을 하는 거예요. 고시 공부하는 자들은 고시 그 장에 갖고 이게 시험에 합격될 수 있는 확률은 다 가지고 있어요. 가지고 있는데 어디서 떨어지냐? 하늘의 시험에 먼저 떨어집니다. 요때 시험 보는 걸 내가 조금 가르쳐 줄 테니까. 그 과거에 우리가 고시 공부하던 모습 이야기입니다. 지금도 그런 게 조금 남아는 있겠죠. 고시 공부하는 사람들이 형편이 굉장히 좋고 우수한 집에서 고시 공부 안 했습니다. 집안이 조금 어려우면 내가 출세하는 길을 택하는 게 고시 공부예요. 그래 했는데 내가 그렇게 이러고 저 사찰 같은 데서도 공부하고 그때는 그런 게 많았지. 요새는 고시텔이 있다며. 깜빵에 같이 갖고 하는 거. 그때는 이게 그 자연 속에서 많이 가르쳤어요. 그래 자연 속에서 철학도 배우고 뭐도 하고 뭔가 느끼라고 그쪽으로 많이 형성할 때가 있었는데, 이때 열심히 공부하고 있으면 공부하다 보면 양지 바른 데 좀 나와갖고 쭈구리 앉아가지고 또 저끼리 이야기도 하고 그러잖아요. 그렇게 어떤 요 마을에 아주머니가 다 와서 아이고 김치가 없지, 라면을 끼리 무가매 했으니까 이게 김치를 이렇게 한 포기 이래 갖다 주고 하면 고맙다고 이제 진짜로 고마움을 아는 겸손한자 있고, 들렁들렁 하는 자가 있고, 똑똑해가지고. 덜 똑똑하면은 겸손하고 똑똑하면은 겸손하지 못합니다. 지가 잘났거든요. 그래갖고 이래 사람을 대하는데 이 김치를 갖다 주면서 딱 시험치기 전에 희한한 일이 일어납니다. 총각, 내가 법 공부를 하니까 이거 잘 알겠네. 우리 삼촌이 이렇게 이렇게 당해가지고 이런 데에 좀 밝혀달라 그러거든요. 잘 아니까. 김치도 노상 갖다 주고 하니까, 걱정 마세요. 내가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하면 이제 시작을 해요. 그래갖고 막 법은 어떻고, 이제 뭐, 이제 지금 아직도 법관도 아닌 게, 막 이래, 이래, 이래 합니다. 하니까, 잘 알았다고, 이렇게 하고 내려가고, 이제 막, 오만대다님 이 사람은 법에 대해서 잘 알아요. 너는 시험 벌써 친 겁니다. 하늘에서 뭐라고 받느냐 하면, 너는 그 자리 법관해라. 떠돌이 그 자리 법관하라는 겁니다. 나라에서 법관 자리를 받지 말고 너는 나라에서 법관 자리 받으면 희한할 놈이니까 그 자리 법관해라는 겁니다.
예? 민초들한테 이렇게 저렇게 달림에 모르고 하니까 그런 건 가르쳐주는 그런 법관 해라는 거지. 어떤 자리에 들어가면 안 된다. 불합격 탁 해갖고 그 자리 못 갑니다. 이 사람이 시험치로 딱 가면 딱 한 개 아니면 두 개로 떨어져요. 응? 많은 건 안 떨어져요. 딱 한 개 아니면 두 개. 그런데 내가 다니면 이 고시 공부하는데 주위에다가 가르쳐주는 거 내가 더 많이 가르쳐줬어. 근데 지는 떨어지거든. 여기 네 번 또 떨어지고 다섯 번 또 떨어지고 지 행동은 안 바뀌고 계속 그런 짓을 합니다. 집에 가더라도 법에 대해서는 막 지가 박사네. 먼저 시험 치러 가기 전에 하늘에서 먼저 사람을 보내갖고 너 시험을 쳤다라는 얘기입니다. 응? 공부하는 자가 벌써 네가 법관이 돼버렸으니, 응? 끝난 겁니다. 요래 됐던 것이고, 그 다음에 하나는 이제 그 둘 중에 하나를 내가 이야기를 하면, 이 김치를 갖다 주는 이는 그 아주머니고 이런 분이 꼭 있어요, 고 가면. 그래서 우리가 이런 아빠가 이런 어려움을 당했는데 뭐 어쩌고 쭉 이야기를 하면, 아, 예. 그리고 이제 뭘 좀 네가 아니까 좀 총각이 좀, 저는 책을 좀 보기는 해 잘 모릅니다. 겸손한 거죠. 잘 모르는 거거든요. 책에 요래 써놓은 것들을 외우고는 있어도 내가 잘 모르는 겁니다. 겸손한 거죠. 사람 이게 민초한테 겸손한 겁니다. 그리고 아주 내가 이렇게 이게 김치도 항상 갖다 주시고 이렇게 못 가르쳐줘서 정말 미안함, 진짜 미안하거든요. 합격. 너는 시험 치러 가면 무조건 합격입니다. 장원. 이때 벌써 다 본 거예요. 시험은.